옳지. 오래간만에 빗질 좀 하자.
옳지.
음, 얼굴부터 살살.
에이 좋아, 에이 좋아.
음, 확실히 일주일 동안 빗질을 안 했더니 <laughs> 매끄럽지가 않아.
응. 아까 나도 좀 느꼈어, 만지니까.
그치? 만질 때 다르지?
응, 달라.
음. 그때는 막 이렇게 미끌미끌 하잖아. 보들보들.
맞아.
어. 근데 지금은 우리가 왜 샤워 안 하면은 좀 이 털 봐.
응.
얼굴만 했는데도 이렇게. 응. 그 얘는 얼마나 답답했을 거야, 가지는. 맨날 이렇게 봤다가.
응, 잘생겼어.
응?
잘생겼다.
잘생겼어? 응.
눈곱도 떼야겠다.
예쁘지, 가지가. 에이, 그래도 어쩜 그렇게 할아버지한테, 응? 너한테 옛날에 하듯이 그렇게 앵앵거리고 그래. 너무 귀엽더라고.
응.
응. 아, 가지. 응? 응, 가지. 응, 얼굴은 다 했어, 이제. 얼굴은 다 했고, 응. 이제 몸만 하면 돼요. 뒤부터. 옳지. 아이고, 우리 가지 너무 잘해. 응? 옳지. 옳지. 아이고, 예쁘다. 아주 착해, 우리 가지. 응. 아이고, 착해라. 응. 하면은 빨리 해줄게. 근데 가지가 그냥 착하게 할비랑 잘 있네. 그래, 할비가 야, 너네들한테도 그렇게 안 했는데 가지한테 <laughs> 잘하더라. 그치? 응? <laughs> 아유 참. 너도 느꼈지?
<laughs> 뭘, 뭘 나도 느껴.
<laughs> 가지 이리 와. 응, 응, 응.
어, 털 봐.
그러니까 가지 이리 와. 응. 한 번에 다 하지 말고 가지 한 번에 다 하면 힘드니까. 응, 이제. 그렇지. 배 하자. 매일, 매일 하면 되니까.
에이 좋아.
응. 그렇게 좀 하고 있어. 응.
에이 잘하네.
응. 가지 잘해. 워낙 빛을 받아버릇 해가지고. 아이고, 야, 확실히 아까보다 낫다.
응.
등 만져봐봐. 여기 등 만져봐봐.
응, 응, 그러네.
아까보다 낫지?
응.
응. 그러니까 이게 먼지 때가 있는 거야. 그 화장실 모래먼지 이런 거. 어?
그치.
어. 그래서 매일 해줘야 돼.
응.
난 가지가 이 방에 오면은 어, 빗질 해달라고 이러고선 해주는 거야. 아유. <laughs> 네, 배하자 우리 가지. 배하자. 응, 이리 와.
알면 돼. 요, 요쪽으로. 옳지. 요렇게 배. 우차, 잠깐만. 우차. 어, 잠깐만. 우차. 어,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금방 해. 할미 금방 하는 거 알지? 어, 시원하게. 어, 시원하게 금방 해줄게. 겨드랑이도 시원하게.
음, 괜찮아, 괜찮아.
옳지.
귀여워.
아이고, 예뻐라. 우리 가지 잘하네. 배는 살살 해줄게요. 뭐 등도 살살하지만. 음, 아이고, 예뻐라. 요렇게 잘해요, 우리 가지가.
털 다시 다 먹겠다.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저거로 다 닦어 또. 이, 어, 그래, 미안해. 이쪽 하자.
어,
이쪽 하자, 이번에는. 어? 아이고, 겨드랑이 시원하네. 우리 가지 겨드랑이 시원하지? 응, 옆구리도. 아이고, 좋아.
다 했어, 다 했어.
어, 다 했어, 다 했어. 어. 아, 다 했다. 이제 저거만. 어, 요거만 하고. 어, 잠깐. 요거, 우와, 요거 털먼지 좀 닦고. 얼굴은 이제 가지 전용 수건으로 해줘야 돼. 어, 잠깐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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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주세요. 겨드랑이부터 닦아야 돼요. 잠깐만. 오늘은 빨리 나가려고 그러네. 어, 어. 어, 잠깐만. 응. 배도. 에이, 그래.
어,
배도 해야지. 응. 옳지. 옳지, 옳지. 응. 다리도. 다리도 하고, 꼬리도 하고. 이제 똥꼬 좀 한번 볼게요, 할미가. 아, 똥꼬 생각보다 깨끗하네. 응. 아이고, 근데 말라붙었어. 아이고. 어, 그래.
응.
미안해. 어. 어, 할미가 살살만 조금만. 어, 아이고, 이거 닦아야 돼, 가지야. 아니, 그냥 대고만 있는 거야.
어, 싫어, 아이고, 싫어.
할미가 지금 대고 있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어.
괜찮아, 괜찮아.
할미가 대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어, 떨어지라고.
아이고, 싫어한다.
어, 잠깐만. 어, 어, 그래, 잠깐만. 오차. 응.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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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잠깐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 됐어. 어. 가지 가. 가지 가. 어. 와, 가지 나가.
가, 가, 가자.
가지 나가.
가, 나가, 나, 나가, 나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어.
옳지, 잘했네.
옳지, 잘했어.
아유.
아이고, 수고했다.
우.
우와. 아이고. 아이고. 어머.
고생했어.
음.
잘했어, 잘했어. 뿅.
우와. 어.